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마음속으로 한 번쯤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니, 하나님, 왜 제 기도에는 이렇게 조용하시지? 하고요. 특히 신앙생활을 막 시작했거나 정말 간절한 문제 앞에 딱 서 있을 때 이 질문이 우리 마음을 더 크게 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이 하나님의 침묵에 담긴 진짜 의미가 뭔지 성경을 통해서 함께 그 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와, 정말 흥미로운 대비죠. 왼쪽 모습이 아마 하나님의 침묵을 마주한 우리 모습일 거예요. 외롭고 버려진 것 같고 결국엔 하나님은 안 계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너무 쉽죠. 근데요, 성경에 보여주는 그림은 완전히 달라요. 오른쪽 그림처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이면에서는 무언가 아름다운 작품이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일하심의 시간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냥 쉬는 시간이나 응답 안 하시는 거 이게 아니에요. 바로 다른 방식의 일하심이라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생각의 전환인데요. 침묵이 방치나 무관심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하는 더 큰 그림을 위한 아주 적극적인 활동이라는 사실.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우리의 탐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우리가 가장 간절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구할 때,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을 바로 그 순간에요. 성경은 오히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침묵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무언가, 아주 깊은 뜻이 숨겨져 있구나 하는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 아니, 그럼 도대체 왜일까요? 왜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침묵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를 한번 파고들어 보면요. 정말 놀랍게도 그 침묵이 우리를 향한 무시나 외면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위한 준비의 시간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무언가 더 큰 걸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시간이라는 거죠.
이 준비라는 거에는요, 크게 두 가지 아주 중요한 목적이 담겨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듣는 귀만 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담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준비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한테 정답만 딱딱 알려주는 정보 제공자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기댈 수 있는 깊은 신뢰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의미 하나씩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이유부터 한번 자세히 보죠. 우리는 꼭 수학 문제 풀듯이 인생의 문제 앞에서 빨리 정답을 알고 싶어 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그 정답 자체가 아니라 그 문제를 푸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는지에 있다는 거예요. 마치 토기장이가 그릇을 빚듯이 당장 답을 알려주기보다는 시간을 들여서 우리 자신을 더 단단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빚어가길 원하시는 거죠. 침묵은 믿음의 근육을 키우는 시간입니다. 와, 정말 멋진 표현 아닌가요?
우리가 헬스장에서 무거운 덤벨을 들면서 근육을 단련하듯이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신뢰하는 훈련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근육이 쑥쑥 자라나는 거예요. 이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근육을 키우는 트레이닝 시간인 셈이죠. 그리고 이 믿음의 근육은 결국 관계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물어요. 하나님, 이 길이 맞아요? 이 사람인가요? 이렇게 길에 대한 질문을 던지죠. 하지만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에게 이렇게 되묻는 것 같아요. 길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바로 이 순간에도 너는 나를 신뢰할 수 있니? 라고 말이죠. 우리의 초점을 상황에서 관계로, 해결에서 신뢰로 이렇게 싹 옮겨가게 만드시는 겁니다. 사실 말이죠. 이런 침묵의 시간을 겪은 게 우리뿐만이 아니에요. 정말 놀랍게도 우리가 믿음의 거인이라고 부르는 성경 속 인물들 역시 혹독하고 아주 기나긴 침묵의 터널을 지나야만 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기다림의 의미를 한 번 더 깊이 들여다보죠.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요셉이죠. 억울하게 노예로 팔리고 또 누명을 쓰고 차디찬 감옥에 갇혔어요. 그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나님은 그에게 어떤 위로의 말씀도 약속의 재확인도 해주시지 않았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런 기록이 없어요. 정말 완전한 침묵 속에서 그는 홀로 그 시간을 견뎌내야만 했던 거죠.
다윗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까지 받았지만 그의 현실은 쫓기는 도망자 신세였잖아요. 수년간 광야의 동굴을 전전하면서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의 시편에는 어찌하여 나를 멀리하시나이까? 대체 언제까지입니까? 같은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고통스러운 절규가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그 정점에는 바로 예수님이 계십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가장 큰 고통을 겪으실 때 그분은 아버지의 완전한 침묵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분의 절규는 하나님의 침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경험인지를 가장 깊이 그리고 가장 아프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침묵은 믿음이 없는 증거가 아니라 믿음이 자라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게 요셉과 다윗 그리고 예수님의 삶이 우리한테 보여주는 진짜 놀라운 진실인 거죠. 만약 지금 하나님의 침묵을 느끼고 있다면 그건 믿음에 실패했다는 신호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견뎌내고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의 믿음이 뿌리내리고 자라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의 신앙을 한 단계 더 성숙시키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단순히 응답을 받아내는 걸 넘어서 보이지 않아도 함께 하심을 믿는 신뢰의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는 시간인 거죠. 겉으로는 아무 변화도 없는 것 같지만 바로 그 침묵의 시간 동안 우리 내면에서는 가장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변화일까요?
상황은 여전히 답답하고 변한 게 하나도 없을지라도 어느새 우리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조급함 대신 인내를 배우고 원망 대신에 작은 것에 감사하게 되죠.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하고 떼쓰던 기도는 어느덧 주님, 이 시간을 통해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해주세요 라는 고백으로 바뀌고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그 어느 때보다 깊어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가장 분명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바로 이것일 겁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그분은 가장 깊은 곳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 문장 잠깐만 우리 마음에 한번 담아볼까요? 그분의 침묵은 멈춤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 가장 근본적인 토대를 새롭게 세우고 계시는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요, 이제 우리는 질문을 좀 바꿔야 할 것 같아요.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가 아니라 바로 이 질문처럼 말이죠. 하나님, 지금 이 침묵 속에서 제 안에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만약 지금 깊은 침묵의 시간을 지나고 계시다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꼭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그 질문을 품는 바로 그 순간 고통스럽게만 하던 침묵의 시간은 여러분의 믿음을 가장 단단하고 깊게 만드는 위대한 기회로 변화될 것입니다.